결론은 이거예요. 술집에서 술과 음식을 싸게 팔면 싼 손님들이 옵니다. 안녕하세요, 탄입니다. 자, 이제 슬슬 우기가 좀 다가오고 있죠. 요즘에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 이제 비가 왕창왕창 쏟아지는데, 다행히 아직까지는 좀 낮부터 좀 이른 저녁 이때까지만 내려가지고 손님을 이제 저녁에 받는 데는 지장이 없는데요. 아, 근데 이러다가 장마라도 오면 진짜 어찌 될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제 오늘은 좀 제가 최근에 좀 깨달은 게 있어가지고 그걸 조금 말씀드려 볼까 해요. 이 제가 이제 한창 대학생 때 말이죠. 이제 각 학교 주변에 이제 꼭 하나씩 있던 종류의 술집들이 있어요. 이 땡주막이라는 건데, 이 안주를 하나 딱 시키면 이제 가게마다 그 안주 하나마다 이제 한 병에서 세 병까지 이제 소주를 100원에 파는 술집이 있었어요. 이 지금은 뭐 대학생들 주머니 사정이 어떻게 되는지 저는 잘 모르겠지만, 이제 그때는 저는 뭐 한창 돈도 없고 그러니까 친구들이랑 이제 돈 없으면은 땡주막 가가지고 오뎅탕 하나 딱 시켜놓고 소주 한 잔에 오뎅탕 국물 한 숟갈 이렇게 떠먹고, 그 오뎅탕에 이제 하나밖에 없는 유부주머니 이거 건들면 요거 더 먹고 그랬습니다. 근데 이제 땡주막 말고도 특히나 이제 좀 안주가 싸거나 이제 소주 가격이 뭐 한 500원에서 1000원 정도 더 저렴한 호프집도 굉장히 많았는데, 이 한창 이제 신촌에서 놀 때 막 그게 있었어요. 그 안주가 이렇게 A군, B군, C군 이렇게 있어가지고 뭐 A군은 뭐 계란말이 같은 좀 싼 거, B군은 막 소세지 야채볶음이나 좀 비싼 거, 모듬튀김, 뭐 C군은 더 비싼 거 이렇게 해가지고 그 중에 이제 하나씩 딱딱딱 골라가지고 16,900원 뭐 이런 호프집도 있었는데, 이 신촌 먹자골목에 한동안 이게 아예 막 8,900원, 막 심지어 5,900원까지 하는 술집들도 있었어요. 솔직히 안주 상태 이게 먹어보면 진짜 개 형편없는데 그래도 뭐 없는 돈에 몇 번 가고 그랬습니다. 근데 이게 한 1년? 한 뭐 길게는 한 2년 정도 지나니까 이게 갑자기 다 없어지더라고요. 특히 이제 막 이제 그 완전 싼 데 말고 어느 정도 좀 저렴한 가격에 이제 좀 정으로 가는 그런 술집들 있죠. 이모님들이랑 이렇게 친해져가지고 이제 자주 가던 술집들 보면 이제 항상 손님들도 꽤 많고 뭐 그런데 어느 날 보면 망해 있습니다. 저는 항상 이게 왜 그런지가 좀 궁금했는데 말이죠. 근데 제가 이제 술집을 하고 있자니까 갑자기 한 엊그제쯤 이게 궁금증이 갑자기 풀려버렸어요. 이제 그날도 이제 어김없이 좀 이제 마감을 좀 때리고 있는데, 이 영수증이 하나같이 이게 딱 300밧, 500밧, 많아봐야 한 1000밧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처음에는 이게 아, 요즘에 이게 우리가 프로모션 중이니까 이제 객단가가 좀 많이 떨어졌겠거니 이렇게 했는데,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손님 한 테이블이 쓰고 가는 돈이 많이 줄었더란 말이죠. 그러니까 손님은 많이 오는데 정작 내 손에 남는 버는 돈은 얼마 안 되더란 말입니다. 이게 단지 좀 우리가 좀 싸게 파니까 같은 양을 먹는데 적게 나오는 걸까? 그건 또 아니고, 그 생각을 해보니까 결론은 이거예요. 술집에서 술과 음식을 싸게 팔면 싼 손님들이 옵니다. 자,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오늘 내가 이제 월급에 이제 연말 성과급까지 나와가지고 뭐 대출 원리금 상환도 하고 보험료도 내고 월세도 내고 부모님께 용돈도 좀 드리고 했는데 그래도 캐시가 좀 빠방하단 말이야. 이제 간만에 이제 주말이라서 친구들을 좀 불러봅니다. 친구들이 이제 막 물어보죠. 뭐 좋은 일 있냐고. 아, 한턱 쏘라고 하는데 뭐 오늘 기분도 좋겠다. 내가 생각할 때 한 30만 원 정도까지 쓸 수 있단 말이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디를 가시겠습니까? 이 동네에서 맨날 이렇게 지나쳐 가기만 했던 제철 뭐 방어횟집, 아니면 뭐 양수면옥, 벽제갈비 이런 데 가가지고 소고기 이렇게 한번 사 먹나? 그것도 아니면 이제 간만에 좀 speakeasy 바 이런 데 가가지고 이제 술알못들한테 이제 야 아드벡 추라이 추라이 뭐 이런 거 한번 할까? 근데 이게 이때쯤 되면 생각이 안 나는 게 하나가 있죠. 평소에 이제 친구들이랑 동네에 모여가지고 단골로 이제 들락거리던 이제 포장마차, 소주 이렇게 많이 먹으면 이모님이 야 해장하고 가 뭐 이러고 바지락이랑 홍합 넣고 이제 끓여주시는 라면, 이런 건 또 절대 생각이 안 난단 말이야. 혹시라도 이게 딱 떠올라가지고 친구들한테 가자 그러면은 야 거긴 아무 때나 가는 거고 임마, 이런 타박이나 듣죠. 자, 여기서 이 아무 때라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 이 아무 때가 진짜 아무 때가 아니라 호주머니에 한 10,000원짜리 두 장 있고 친구놈들 주머니 사정도 막 고만고만 할 때 이런 거죠. 그러니까 술집을 경영하는 관점에서 보면 아무리 박리다매로 팔아봐야 손님들 지갑은 뭐 이제 NES 로비의 정의의 문 마냥 이제 꽉 다물어져 있기 때문에 정해진 시간과 정해진 테이블 수 내에서 최대 이익을 뽑아내야 하는 술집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난감하죠. 물론 이게 박리다매가 통용되는 업종들은 많죠. 이제 테이블 없이 테이크아웃 위주로 돌아가는 매장이나 업종 특성상 이제 좀 회전율이 무지하게 빠른 곳들, 이런 곳들은 박리다매도 굉장히 좋은 선택지지만 술집처럼 이렇게 지인들이랑 와서 술을 곁들여서 오랜 시간 이렇게 담소를 나눠야 하는 업종에서는 이제 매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손님들이 홍통 한 병씩 이렇게 사와가지고 믹서만 이렇게 조금 시켜 먹고 가는 것도 이해가 가더랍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다음 달부터는 이제 기존에 하던 좀 파격적인 프로모션 뭐 이런 것들은 다 없애는 방향으로 가려고 합니다. 대신 이제 프로모션보다 조금 높은 가격으로 이제 항시 할인되는 이제 세트 메뉴 같은 걸 좀 박아 넣는 거죠. 이제 프로모션은 사실 홍보가 안 되면 새로운 손님들은 안 오고 이제 기존에 잘 와주던 손님들만 이득을 보니까 경영하는 입장에서 보면 손해만 막심한 거죠. 이제 세트 메뉴로 가면 우리는 항상 이 가격에 일정한 상품을 모아서 판다, 이런 게 인식이 된단 말이죠. 이런 게 인식이 되면 손님 입장에서도 가게를 오기 전에 이제 그날 쓸 돈 딱 계산 먼저 대충 때려보고 올 수 있기 때문에 마음 편히 올 수 있고요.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는 뭐 장기적으로 좀 지켜봐야겠습니다만, 아무튼 요새 이모저모로 혼자 이렇게 가게에서 있어가지고 생각을 좀 하다 보면 깨달아가는 게 많네요. 그래서 이제 뭐 혹시라도 술집을 하시거나 하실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이제 도움이 되면 좋겠고요. 관련해서 다른 의견이나 뭐 더 도움이 될 만한 그 생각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리고요. 이제 댓글 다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면 좋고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봅시다.